자, 봅시다. 저놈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랬네요. 그죠? x하고 y가 양수래죠. 곱한 게 십이라고 하면 이엑스 플러스 오와이의 최소값. 자, 산수의 기하평균을 이용하겠죠. 어떻게 해요? 이엑스 더하기 오와이에서 얘를 a, 얘를 b라고 하면 얼마가 돼? 산수의 기하평균. 이 루트 얼마? a, b. 맞니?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이건데 보니까 얘가 얼마야? 이 루트 십 엑스와이죠? 근데 엑스와이가 얼마라고 나와 있어? 십이라고 여기 나와 있죠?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십 곱하기 십이니까 얼마? 이 곱하기 십 얼마로 바뀌어? 이십으로 바뀌죠. 됐나요? 따라서 우리가 찾는 놈인 이엑스 더하기 얼마? 오와이가 얼마? 이십 이상이죠? 그럼 최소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이십이 되는 거죠. 됐니? 그때의 등호 성립 조건은 누구라고? 이엑스와 오와이가 서로 같을 때 아니야? 맞죠? 그런데 엑스와이가 지금 십이죠? 이걸 연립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y 대신에 얼마 대입해? 오분의 이엑스를 여기다 대입해주면 얼마가 돼요? 오분의 이엑스의 제곱이 십이죠? 약분하면 오가 되고 x제곱이 이십오죠? 근데 x가 양수니까 x가 얼마? 오일 때 성립하죠? x가 오일 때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 y는 이일 때 아니야? 됐어요? 이렇게 xy 값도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야 된다. 본능적으로 등호 성립 조건이 되는 요것도 자연스럽게 구하는 그런 습관들을 가져줘야 돼. 문제가 언제든지 바꿔낼 수 있다 없다? 있다. 최소값만 구하다 보면 등호 성립 조건을 놓치는 경우가 많다고. 그러면 안 돼. 알겠니? 어, 자, 정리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